실장님, 오늘 이 족발이 다 팔리나요?
아, 모자르죠.
이게 지금 얼마나 되는 거예요?
칠십 쪽 정도 되고요. 보통 평일에는 백오십 쪽, 그래서 주말에는 한 이백 쪽 정도 나가죠.
족발이 이렇게 많이 팔린다는 거는 맛있다는 건데 그 비결이 어떤 걸까요?
어, 저희 매장은 국내산 생족으로 당일 삶은 이제 족발만 사용하고 있고요. 잡내를 잡는 거를 한약재로 해서 과하게 사용하지 않아서 이제 과일이나 야, 각종 야채를 사용해서 부담스럽지 않게끔 잘 삶아서 나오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저희가 다른 데보다
족발 써는 게 어렵진 않아요?
어렵진 않고 처음에 이제 배울 때 기초만 잘 배우면은 족발 써는데 따로 뭐 크게 어렵고 그런 건 없, 없으세요.
상추도 한번 가져와야 돼요. 족보중은 안 써도 돼요, 이기 씨.
족보 중이요?
족보중은 나왔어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누가?
더 맛있는 족발에서 일하시게 된 건 얼마나 되셨어요?
어, 저는 지금 오 년 조금 넘었어요.
오 년이면 엄청 오래 일하셨는데 특별히 이렇게 오랫동안 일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처음에 족발을 접하고서 어, 매출에 많이 놀라서 아, 이거는 되겠구나 해서 오 년 동안 이제 배우면서 지금 창업의 꿈을 꾸고 있어요.
어, 사장님도 이제 어쨌거나 목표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일하고 계시는 거네요?
네네.
사장님도 이 사실 알고 계세요?
그럼요. 사장님이 이제, 이제 나가야 된다, 나가야 된다 하면서도 이제 계속 붙잡으시네요. <laughs> 네.
일하신 지 오 년이나 되셨다는데 일하면서 고충 같은 건 따로 없었나요?
네네. 어, 힘든 거는 딱히 없었어요. 항상 늘 재밌게 일을 해서.
잘 나가는 메뉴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반 족발이랑 이제 이렇게 반반 메뉴가 제일 많이 나오고요. 어, 그래서 이십, 삼십 대 여성분들이 저희 메뉴를 되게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
어, 이렇게 손님이 많아, 많이 찾아오는 이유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?
재료 자체를 굉장히 신선한 걸 많이 사용하고요. 그 원가를 절감하려고 막 재료랑 타협하지 않고 항상 손님들한테 좋은 거, 양 많이 이렇게 많이 제공하는 것 같아요. 반반 특대 배달 있습니다.
반반 특대 배달 있습니다.
주문이 엄청 많네요.
지금은 한가한 편이고요. 좀 이따 이제 일곱 시, 여덟 시 되면은 몇 배로 바쁘죠.
배달이 맞나요? 홀이 맞나요?
거의 비율이 반반이에요. 네. 두 번째.
실장님, 장사 너무 잘 되는데 혹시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 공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네. 어, 지금 매출이 저희 십이월은 지금 일억 칠천팔백 정도 팔았고요. 전달에는 일억 구천오백 정도 팔았습니다.
아, 이억 가까이 파셨네요.
네, 시월 달에는 이억이 넘었는데 지금 매출이 지금 리셋돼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<laughs>
으로 쓰고 과일이랑 채소 위주의 육수로 잡내를 잡는다고 하고요. 불족이나 마늘족은 소스와 함께 직화로 한 번 더 구워서 불맛을 입힌다고 하시네요. 저희는 육고기를 다양하게 맛보기 위해서 반반 족발과 마늘보쌈 중짜를 주문했고요.